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 시간은 Part 사입니다. 어, 전에 어, Part 삼에서 Book 이를 어, 끝내지 못했, 못했는데 오늘 계속하겠습니다. 인류의 새로운 종족, New Man에게는 세례와 성찬도 필요하다. 신이 새로운 인간을 만드는 데에 빵과 포도주를 쓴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신은 먹는 것을 창조했고 물질을 좋아한다. 신의 천지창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신은 단지 정신적인 것만 강조하지 않는다. 예수의 삶을 있는 그대로 모방하도록 하지도 않는다. 예수가 한 사람 한 사람 안에서 자기가 가진, 어, 각자가 가진 고유의 성격을 이용하여 각 다른 스타일로서 예수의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다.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구원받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 알 수 없다. 하지만 그들을 걱정하기보다 그 무리에 잔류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예수의 몸 안에 있어야 한다. 예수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몸 안에 있어야 한다. 그의 몸 안에 사람들이 많이 거할수록 예수는 더 많이 일할 수 있다. 만약 우리가 예수의 몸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싶다면 예수의 몸 안에 거해야 하고 그러므로 예수는 우리로 하여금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내 자아를 점점 자라, 내 자아를 점점 사라지게 하고 대신 예수를 더욱 내 안에서 일하도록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이 가능해진다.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다. 왜 신은 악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조용히 내려와 악을 제거하기 위해 은밀하게 일하기 시작했나? 왜 우렁차게 내려와 악을 진멸하지 않나? 언젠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심판의 날에 그렇게 될 것이다. 하지만 신이 그 시점을 연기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왜냐하면 신은 우리 스스로 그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주기를 원한다. 신이 악을 진멸하며 세상의 종말을 고할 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아무런 기회가 남지 않은 그 종말의 순간에 신은 이번엔 아무런 긍휼의 모습 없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가 돼서야 신을 선택하는 쪽에 서는 것은 이미 너무 늦다. 도망갈 가망성이 전혀 없는데 도망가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아이러니인가. 어차피 도망갈 수 없는데 그렇게 말하는 것은 용기로 인정될 수도 없다. 그 마지막 시간은 우리가 어느 편에 섰는지 판결하는 시간이다. 우리 자신이 어떤 편에 섰었는지 알았던 몰랐던 그날 우리의 진짜 모습은 만천하에 다 밝혀지게 된다. 그러므로 바로 오늘 이 순간이 바른 편에 설 수 있는 기회다. 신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려고 기다리고 있지만 그것은 결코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에겐 그 기회를 잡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 둘 중에 하나 다른 옵션은 없다. Book three.
신이 인간에게 준 도덕성은 우리가 즐기는 것을 금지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절망과 우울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장치이다. 마치 기계를 작동하는 규칙이 있는데 그 규칙대로 하지 않아 기계를 망가뜨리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다. 사람들은 이러한 도덕의 취지가 무엇인지 논하기보다는 도덕을 완벽하게 실천하려고만 한다. 이것은 잘못된 접근법이다. 왜냐하면 첫째, 도덕은 우리가 절대로 완벽하게 실천할 수 없는 것이다. 둘째, 완벽한 도덕이라는 것은 개인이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개념이다. 내가 최상의 미녀라고 생각하는 인물이 다른 사람에게는 그저 평범할 수 있다. 셋째, 이런 이유 때문에 완벽한 도덕을 기준을 나에 두고 생각하는 완벽성을 만드는 것이 잘못이다. 넷째, 이렇게 자신이 정한 도덕성을 기준으로 해서 그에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훈계하고 자신이 모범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실수를 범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은 완벽한 도덕성이라는 것은 성취 불가능한데도 계속 노력한다. 수학의 답은 하나고 그것이 틀리면 틀린 것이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은 도덕에서 완벽이란 맞는 답을 얻어낼 수 없다. 실수를 할 때마다 정답에서 비껴나가는 작은 오류가 합해져 점점 답에서 멀어지는 경우와 큰 오류로 멀어지는 경우 그 둘 중에서 둘 다 정답을 못 얻는다는 점에서는 별반 차이가 없다. 그리고 이 완벽을 추구함으로써 생기는 오류는 자기 자신에게도 그렇지만 남에게도 폐를 끼친다. 그러므로 완벽한 도덕성을 추구하기보다는 무엇이 도덕이고 그것이 왜 중요한지를 논하는 것이 그래도 가장 도덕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다. 도덕성이 무엇이고 왜 필요한지를 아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립하는 데도 중요하지만 개인 스스로의 도덕성을 파악하여 모든 사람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것의 기초가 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여러 배가 같이 운항하려면, 순항하려면 먼저 각 개개인의 배가 잘 정립되어 다른 배와의 간격이 유지되어야 한다. 오케스트라에서도 각 연주자가 자기 악기를 잘 조절함으로써 전체적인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다. 그런데 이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도덕성을 지키는 궁극적인 이유이다. 마치 음악은 잘 연주되었는데 그것이 행진곡이 아닌 장송곡이라거나 내가 미국을 가려 했는데 인도를 갔다면 무슨 소용이 있는가. 그러므로 도덕성은 세 가지 관점에서 파악되어야 한다. 첫째, 인간들 사이의 관계 정립. 둘째, 개인의 도덕적, 도덕성 확립. 셋째, 도덕성을 지키는 근본적인 목적 확정. 그런데도 요즘 사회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말라는 것만 지나치게 강조한다. 이것만을 강조하면 항상 싸움의 여지가 내재되어 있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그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입장은 서로 도와주고 친절하라는 도덕에 위배된다.
오히려 각 개인이 도덕적이 될 때, 즉 자신의 욕심, 자만심, 법, 나쁜 성격 등을 고칠 때 사회의 도덕은 따라서 지켜질 수 있다. 나쁜 사람들을 법으로 벌줄 수 있고 그래서 더 이상 악행을 못하게 저지할 수는 있지만 진실로 사람 자체가 변하지 않으면 악행은 항상 새로운 방식으로 행해질 것이다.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면 절대 법으로 좋은 사회를 만들지 못한다. 그런데 여기서만 그칠 일이 아니다. 만약 창조주가 존재한다면, 그래서 기독교가 말하는 것처럼 심판과 영원한 삶이 존재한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사는 칠십 년 동안보다 훨씬 더 긴 영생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면, 내가 사는 이 세상에서만 도덕적으로 산다는 것이 정녕 과연 옳은 답인가? 다른 배와 부딪히지 않게 하고 또 배를 깨끗하게 치운다고 완벽한가? 만약 그 배의 주인이 그 배를 잠시 운행하라 맡긴 것이라면 그 배 주인은 그 정도의 일만 하는 것으로 만족할까? 언젠가 그 배 주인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운행했는지 묻지 않겠는가? 내가 나에게 배를 맡긴 주인이 나의 모든 것을 다 안다면 내가 몰래 저지른 죄를 다른 사람이 모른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겠는가? 이 세상의 삶만 생각하는 것은 마치 집단이 더 중요하다고, 중요하다고 믿는 공산주의 같은 사고방식이다. 개인이 훨씬 중요하다는 민주주의는 각 개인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 기독교의 개념과 뜻을 같이 한다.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 영생을 믿음으로 나와 다른 사람 사이의 도덕, 내 마음속의 도덕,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아는 신과 나 사이의 도덕 중에서 마지막 차원의 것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 우리의 궁극적인 도덕성은 이, 이 세상에서 사는 것에 초점을 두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조심해서 키워나가야 할 도덕적인 행동들은 우리의 영생이 있는 저 세상에서 신과 살기 위함이다. 인간에게 지켜야 할 도덕적 덕목이 일곱 가지 있다. 그중 네 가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상황이고 다른 세 가지는 기독교인으로서 지켜야 할 덕목이다. 모든 인간이 보편적으로 가져야 할 네 가지 덕은 신중, 절제, 정의, 용기이다. 첫째, 신중은 mindful, 즉 신경을 쓰는 일이다. 태만하지 않게 개인이 가진 모든 지적 능력을 쓰는 것을 말하는데 크리스천에겐 이 지적 능력이 향상된다. 둘째, 절제는 지나치지 않음이다. 그런데 이 덕은 개인적인 결심에만 쓰여야 하고 누구를 단죄하는 기준이 되면 안 된다. 본인이 그만두는 것을 다른 사람이 모두 그만두어야만 만족하는 것은 절제의 덕이 아니다. 또한 본인이 하지 않는다고 그 일을 하는 다른 사람들을 멸시해서도 안 된다. 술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지나친 것은 절제가 아니다. 예를 들면 도박하는 사람들의 경우 비록 술, 술에 취해 바닥에 쓰러지지는 않지만 신은 그런 드러나는 행동을 보고 판단하지 않는다. 도박꾼들은 신 앞에서, 앞에서는 술 취해 쓰러진 사람들과 마찬가지다. 셋째, 정의는 단지 재판을 의미하지 않는다. 정직, 주고받음, 진실, 약속 이행 등을 말한다. 넷째, 용기는 위험을 맞서는 행동인데 속에서 우러나는 담력이라고도 할 수 있다.
덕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행동에서만 읽혀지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을 때 나오는 분위기이며 느낌이다. 그러므로 덕을 덕이 있는 행동으로 평가하기보다는 덕이 있는 인물로 평가해야 한다. 마치 유명한 테니스 선수에게서 테니스 대회뿐만 아니라 평소 그에게서 느껴지는 테니스 선수로서의 자질과 체격과 분위기 같은 것이다. 훌륭한 행위라도 그 의도가 삐뚤어진 것이라면 결코 덕이 되지 못한다. 마치 테니스 선수가 화가 솟구쳐서 힘차게 친 공이 경기를 이기게 이끌었다면 그 행동은 가시적 관점에서는 훌륭하지만 그를 결코 훌륭한 선수로 여겨지지 못, 여겨지도록 만들지 못하는 것과 같다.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신이 우리에게 도덕이라는 법을 준 것은 이 악한 세상에서 바르게 살라는 의도만이 아니다. 우리 모두 이 세상에서 그러한 악을 행하지 않는 덕의 사람들이 되어 천국에 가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변해서 가지 못한다면 천국은 우리에게 천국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그곳은 신이 우리에게 준 깊고 강하고 흔들리지 않는 선과 덕으로 행복해지는 곳이기 때문이다. 인간이 new man의 상태로 진화되어진 경우에만 천국의, 천국은 그들에게 천국일 수 있다. 문화와 종교를 초월하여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네 가지 덕목의 특징은 조심, 최선을 다함, 신중함, 진정성, 부지런함, 그리고 절제, 중용, 자기 극기, 컨트롤, 정의, 신뢰성, 약속 이행, 용기, 솔직, 불의를 참지 않음, 자기 기만을 하지 않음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인간이 가져야 할 보편적인 덕목들은 기독교에서도 물론 강조된다. 다른 사람들을 내가 대접받기 원하듯이 대접하라는 골든 룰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립함에 있어서 옛날부터 내려오는 불변의 격언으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고 기독교에서도 강조하는 덕목이다. 그런데 이 말을 어떤 사람이든 어떤 시대에든 적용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문화나 언어나 관습이나 모든 것을 초월하는 의미로 해석되어야 한다. 우리가 보듯이 어떤 사회적 법이나 규율은 아무리 훌륭한 것이어도 어떤 사람에겐 이롭지만 또 어떤 사람에겐 맞지 않을 수 있다. 배가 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얻게 하라는 것이 요리하라는 법을 가르치라는 것만이 아니고 성경을 알라 하는 것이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배우라는 것만이 아니듯이 다른 사람을 내가 대접받기 원하듯 대접하라는 말은 어떤 특정한 사회적인 체제나 소수 집단들의 해석에 구속받지 않아야 한다. 그래서 어느 시대나 장소이든 누구에게든 그 의미를 의미답게 쓸 수 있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립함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불변의 격언이 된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내가 대접받기 원하듯 대접하라는 덕목을 기독교적 관점에서 실천하려면 성직자들을 사회의 요직에 두어야 하는가? 그렇지 않다.
크리스천의 원칙하에 사회를 이끌어야 할 사람들은 성직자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각자이다. 크리스천의 본질이 흘러나오는 것은 각자 개인이 몸담은 그 일에서 가능하다. 성직자들이 하는 것이 아니다. 마치 기독교적 사고가 크리스천인 저술가의 책에 담겨 있고 기독교적 철학이 크리스천인 사업가의 회사 방침을 통하여 실천되는 것과 같은 이치다. 또한 기독교 삶을 성경에 있는 그대로 사회에 실천하려는 생각 역시 어리석은 짓이다. 왜냐하면 성격을, 성경을 액면 그대로 따르면 민주주의에 입각했다기보다는 이스라엘 키부츠나 공산주의에 가깝고 여자는 무조건 남자에게 순종해야 하며 나쁘게 살지 말아야 하며 매우 부, 가부장적인 가족관계를 유지해야 하고 또 어, 돈 거래에 있어 절대 이자를 받으면 안 되어서 현재 거의 모든 경제 시스템의 근간이 되는 투자라는 것을 못하게 되어 있는 등 매우 비현실적이다. 성경에 쓰인 그대로 행하는 것이 결코 올바른 사회를 만든다고 할 수 없다. 그런데 또 그대로 따르지 않을 경우엔 각 개인은 자신이 해석하는 대로 성경을 시의 구절처럼 인용할 것이다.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그들이 원하는 것만을 적용할 것이다. 어, 이번 파트 사에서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다음 파트 오에서 어, 북 삼를 계속하겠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